자, 여러분 유하 반갑습니다. 비매품 카스미 개구리 잠옷이라고? 카스미 개구리 잠옷? 초전자포. 이것도 안 팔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그치. 초전자포 때 나왔던 거죠, 이것도. 카스미 야행성 하이즈? 아, 그렇네. 그거 있다. 이거 됐다. <laughs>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요 의상 요것도 이제 당시에만 뿌렸고 카스미한테만 주어지는 의상이었죠. 봅시다. 아, 로미오와 신데렐라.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시에만 아마 나왔을 거예요. 데이드림 카페. 이거 주문토끼 콜라보 때 나왔던 거고. 어? 걸파티 이천십구? 야, 이, 이것도 그거 아니냐? 이것도 내가 볼 때, 야, 이거 의상 입은 거 보니까는 진짜 완전 딱 한정으로 보이는데? 저것도 복각 아니죠? 어, 그치 그치. 이것도 복각 없지. 이래서 로그인 매일같이 해야 돼요. 이런 거 한정 언제 또 뿌릴지 모르거든. 이런 거 뿌릴 때는 무조건 로그인해서 받아가야 돼. <laughs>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아니냐? 그, 그, 혼자가 아니니까 그 싱글 나오면서 배포했던 의상 맞죠? 이거. 그치? 야, 이것도 못 얻지 않냐? 어, 총선거 때 나왔던 거죠. 총선거 의상이잖아. 야, 이걸 빼놓을 뻔했네. 오. 어, 얘도 복각 안 했습니다. 그쵸? 야, 이것도 사, 좀 오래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제이 회 총선거 때 나온 거니까. 주문토끼, 걸파티 이천십구 이렇게 나와있죠. 그리고 이거는 보컬로이드 콜라보로 나왔던 거고요. 아, 좀비랜드 사가. 아, 그건 가차잖아. 그건 가차니까. 아, 따로 뿌렸던 교, 아, 아, 그거. 그거라면은 이건가? 그치? 이거 맞지, 이거. 이게 그 좀비랜드 사가 때 나왔던 거 그거 맞지? 어, 그렇네. 이거네, 이거네. 이것도 당시 콜라보 때 로그인 하면은 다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은 물론 얻을 수 없어요. 걸파티 이천십구. 우견의 나비요? 우견의 나비. 아, 브레이크 유어 디자이어. 아, 그거. 그 의상이, 아, 일단 우견의 나비. 브레이크 유어 디자이어 의상이 어떤 거였지? 헷갈려가지고 자켓 좀 보고 올게요. 왕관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왕관을 찾읍시다. 왕관. 왕관을 찾아. 어? 이거 맞지? 이거지, 이거. 이거 맞죠? 경연의 스테이지. 이거 같아요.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죠? 미셸 좀 면적이 좀 많이 크기 때문에. 아! 페르소나 때 나왔던 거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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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일 회 총선거로 얻었던 바로 그 의상 아닙니까? 에일리언 에일리언 있네요. 노포인. 아, 이거 주문토끼. 어, 주문토끼 있었으니까. 걸파티 이천십구 요거랑, 아, 이걸 또 빼놓을 수가 없지. 그치 그치. 아, 아 잠깐만. 그 위에 뭔가 불편한 게 <laughs> 뭔가 어 뭔가 안 좋은 추억이 가득한 카드가 하나가 보이는데, 아무튼 아무튼 전 아무튼 이 저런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 어, 어. 아 제발. 아, 나 아직 반도 안 먹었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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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on't even worry about it.
방금 전 보셨던 저 카드도 그 오자마녀 카니발 때 나왔던 거. 심해소녀. 이거 하나 말고 다른 거는 안 보이는 것 같죠? 라스도 여기 열등상등. 이거 하나. 자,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게임이 상당히 또 사 년이나 됐다 보니까 공짜로 뿌린 한정 의상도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만나봬요. 유바.